근데 계속해서 자기가 호남이면 박히면 혹시 불리할까 봐 계속 서울 사람을 했던 사람 아닙니까?
진짜 어이가 없어요.
저기에 그 저는 베스트 댓글이 그 이완용도 조선 사람이었다. <laughs> 이런 베스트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뒤늦게 호남이라고 밝히면서 호남 사람들한테 와서 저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좀 저는 좀 보기 안 좋더군요. 예.
근데 거기서 그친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광주 민주화 묘지 참배를 거부당한 다음 날에 희대의 망언을 남겼잖아요.
네.
저는 그게 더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한번 보실까요? 그게 지금 민주묘지 참배 거부당하는 희대의 망을 남긴 건데요. 지금 보면 5.18 광주 사태에 대한 충격과 아픔은 광주에 계신 분들이 가장 아팠을 것이라고 하면서 나도 호남 사람으로 가슴이 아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거기서 <laughs> 재밌는 게 재밌다, 죄송합니다. 자꾸 재밌다는 표현을 쓰는데 너무 어이가 없는 게 광주 사태는 사태란 말, 광주 사태란 말 우리가 그러니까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되기 전에 계속 폄하해서 부르던 말이에요.
어이없는 게.
전두환 신군부가 사태라는 굉장히 부정적인 말을 썼는데 근데 저 사람의 뇌에는 그게 아직도 각인돼 있는 거고 그렇게 돼서 지금 문제가 좀 있어서 이재명,
그쵸.
이게 실제로 발언으로 보면은 굉장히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예.
음,
오르거든요.
예.
아무렇지도 않게 광주 사태라는 말을 뻔뻔스럽게 그 얼굴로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가 지금 페이스북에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이 올라왔죠?
음.
한번 보실까요?
네.
예. 5월 정신 계승하겠다며 광주 사태라 왜곡합니다. 5월 정신 짓밟은 12.3 계엄에 대한 계엄에 어떤 반성도 없습니다. 이런 것을 인지부조화라고 합니다. 간단히 썼는데 저게 완전히
근데 저렇게 비판을 했더니 또 한덕수가 이재명도 광주 사태란 말을 쓴 적이 있다. 또 이렇게 또 재반박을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사가 났는데, 근데 이재명 대표님이 광주 사태라는 말을 쓴 거는 세월호 참사에 대한 언급이었어요. 그러니까
네.
네.
당시에 세월호 참사에 대해서 그 본질을 호도하는 그런 잘못된 언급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네.
근데 그걸 보고 34년 전에 이 5.18 민주화 운동이라고 칭하기 전에 광주 사태라고 말하던 그 시대의 데자뷔가 느껴진다.
네.
이렇게 말씀하신 거고, 그러니까요.
야, 진짜 아니 갖다 끌어와도 완전히 딱 잘라서 그 부분만 가져오는.
완전히 네, 네. 그냥 기계적으로 광주 사태 이재명 이렇게 검색한 것 같아요.
34년 전에 광주 사태로 불렸던 것이
광주 사태에 네,
네.
데자뷰가 느껴질 정도다라는 비판적인 발언을 다시 말을
네,
역시, 예.
해서 정말 역사의식의 차이가 있다는 거를 알려주네요.
그거를
역시, 예.
아니, 그러니까 선거 참모가 지금 없어서 그래요. 원래 밑에서 사람들이 리서치를 해갖고 공격할 거를 이렇게 보고를 하는데 제대로 된 사람이 없으니까 광주 사태 이재명 이렇게 검색해보고 있으니까 있습니다 하고
네.
너무
네.
이렇게 보고를 했을 거
그러니까
신나가지고
아니에요.
근데 역시 이렇게 좀 유명해야 됩니다.
예.
저도 페이스북에 저걸 썼거든요. 광주 사태 그때 제가 예, 집에 어디 누구 이제 가서 얘기를 하고 있다가 뉴스 나오는 걸
아, 비판하셨어요.
음,
봤어요. 근데 광주 사태, 광주 사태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바로 제가 한 조금 있다가 페이스북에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뭐 다시 광주 찾아가겠다고 하는 사람이 왜 광주 사람이 당신 거부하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이런 취지로 제가 페이스북 역시 제 페이스북은 인용이 안 됐습니다.
아니, 혹시 알아요?
<laughs> 네.
그 후보님이 의원님
<laughs>
그러니까,
페이스북을 보고
아, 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갑자기 위안이 됐습니다. 네.
예, 후보님 일일이 다 그걸 모니터링 못했을 테니까 아, 저런 발언을 했구나라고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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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네.
네. 지금 한덕수 본인 저 소리를 지르면서 저도 호남 사람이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3년 전 인사청문회에서 고향이 어디냐는 질문에서는 네, 서울 사람 이렇게 소개가 됐잖아요.
네. 네.
과거엔 서울 사람이던 한덕수가 지금 다시 호남 사람? 이 지금 신문이 다 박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신문이 다 박제가 되어 있어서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호남 사람이 됐다가 서울 사람이 됐다가 지금 고향 세탁 논란, 이 정도면은 고향 세탁 너무 부끄러운 거 아닌가요?
우린 당신이 한 일을 알고 있습니다. 47살. 네. 서울 출신 47세.
정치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면은 이런 못 나오는 거 아닌가요?
저는 제발 그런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요. 뭐 그런 부끄러움이 없으니까 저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닐까.
네.
그래서 앞으로 저분이 하는 말을 우리가 정말 믿을 수 있을까? 뭐 그냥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때그때 달라요잖아요.
네.
맞아요.
김대중 정부가 시작할 때는 이제 호남으로 갑자기 바뀌었고, 이제 다시 그전에는 이제 서울이었다가 윤석열 정부 때는 다시 이제 서울로 되고. 아, 저는 그래갖고 혹시 이분이
네.
지방, 그러니까 서울 출생인데 뭐 지방에서 호남에서 살았거나 아니면 원래 호남 사람인데 잠깐 뭐 아버지가 서울에 있을 때 나와갖고 정체성이 이렇게 애매한 경우 그런 건가 했더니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전주에서 태어나서
네.
네.
전주에서 초등학교 3학년까지 살았으니까 보통 우리가 출생지를 기준으로 제일 얘기를 많이 하고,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다 전주 사람이라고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분이 아마 자기 혼자 고등학교 기준서를 만들어 오지 않았나 싶은데 그건 극소수설입니다.
네.
그래서 <laughs> 출생지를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요즘 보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소위 말하는 사회 이제 법조인이니까, 다 법조인이군요. 이제 소위 엘리트 그룹이라고 이제 부르던 사람들이 아, 이런 사람들의 허상이 드러난 게 아닌가.
맞습니다.
음.
상당히 많은 특히 이제 요즘 법원이나 아니면 이제 행시 붙은 사람들이나 정말 잘 나가고 공부 잘하던 사람들이 뭐 역사의식이나 시대정신 이런 게 전혀 없이 그냥 공부
네.
예.
잘하던 사람들이 성공해왔던 우리 역사가 민낯이 그냥 요즘 보여주고 있는 시대가 아닌 것 같아서.
네.